할렐루야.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파라칼레오 연대기 성경 읽기 전도서를 읽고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크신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그 사랑으로 말씀 주셨사오니 이 말씀 듣고 읽을 때에 우리의 심령에 주님의 큰 은혜가 우리의 삶을 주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도서 오 장. 쉽게 서원하지 말라. 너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저희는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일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를 우매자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를 범죄케 말라. 사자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으로 네 말 소리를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것이 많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하나님께 받은 몫을 즐겨라.
너는 어느 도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공의를 박멸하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보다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 있음이니라. 땅의 이익은 뭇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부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더하면 먹는 자도 더하나니 그 소유주가 눈으로 보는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배부름으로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되도록 지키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인하여 폐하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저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폐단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으려는 수고가 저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서 먹으며 번뇌와 병과 분노가 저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주신 바 그 일 평생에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이 그의 분복이로다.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분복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저는 그 생명의 날을 깊이 관념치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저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솔로몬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말하지 말 것을 경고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천하 만물 중에 오직 사람만이 말을 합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을 따라 인간을 지으실 때 그 성품과 능력을 고스란히 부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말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사람의 말은 곧 그 사람의 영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무엇을 말해도 예수를 말하게 되고 육에 속한 사람은 결국은 자기를 드러내게 됩니다. 인생을 통틀어 하나님 없는 인생의 허무함을 깨달은 솔로몬은 인간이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요 대주재이신 하나님 앞에서 말로써 자신의 욕심과 교만을 드러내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를 경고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서원한 것은 반드시 갚으라 이야기하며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할 것을 주문합니다. 선지자 하박국은 하박국 이 장 이십 절에서 인간이 만든 헛된 우상을 비교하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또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으라 이스라엘아, 쉐마 이스라엘 이라고 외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감히 자기의 뜻, 의지, 견해를 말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 의지, 견해를 들어야 합니다. 말씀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여 그 앞에서 겸손히 듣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됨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하나님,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임을 깨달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잠잠히 들으며 순종하는 복된 주의 백성 다 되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